나솔사계 남자 삼 호가 결국 그분들의 사이트에서 해명을 하고 손절을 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이번 주 목요일에 나솔사계 라방이 있죠. 그런 상황에서 남자 삼 호는 이런 글을 남깁니다. 디씨계 레드라 심심하지? 형 왔다. 나를 사칭하는 사람이 댓글 남겨서 오해가 있어서 그런데 두 번째 사진에 십칠 시 삼십일 분에 작성된 이십 대는 아니야 유 이 댓글이 내가 내 글에 적은 마지막 댓글이야. 그 시간 이후의 댓글들은 내가 아니야. 오해하지 마. 내일 라방을 준비하려고 빨래도 하고 이것저것 처리할 거 하고 있는데 아무튼 저 사람은 내가 아니다 라고 올렸습니다. 그리고 악플이 좀 심한 세 가지 댓글들을 올리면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당부를 했습니다. 고소는 세 명을 했고 난 오늘부로 이 커뮤니티에는 안 들어온다. 내 욕을 하든 말든 마음대로 해라. 어차피 나는 안 본다. 내 글 눈팅하면서 욕하는 걸 읽으면서 너무 재미있었고 즐거웠다. 고소는 진행 중이다 라고 올렸습니다. 이 글의 추천수는 이래요. 현재 댓글 반응은 현생 올인 화이팅! 잘 생각했음. 구옥이랑 손절도 고고얏! 그래서 대체 옥순이를 위한 옥순 관련 글은 언제 고소할 예정임? 크크크크. 옥순이 이용해서 본인 욕한 것만 고소했다는 거잖아. 크크크. 유동으로 개라셈 재밌음. 크크크크. 이제 현생 살자. 살도 좀 빼고. 형 세 명만 고소했다는 거에 지지하기로 했다. 최소한 합의금 장사 목적은 아니잖아. 그건 발굴을 제대로 안 돼서 아닐까. 그건 별개로 합의금 장사 할 말 종류는 아닌 듯.
지난주 방송에서 드립치는 거 보면 형 매력은 꽤 있는데 갤에서 어줍잖게 학벌부심 부리고 허접고소장 만천하에 공개돼서 사람 우스워진 건 레알 팩트. 현생으로 귀환한다니 그나마 다행이고 구옥순과도 엮이지 마셈. 그럼 빠이빠이.
구옥순 라방에 오지 않도록 말려주는 게 의리. 고생한 제작진과 타추들과 시청자를 생각한 도리. 어설픈 해명만이 능사가 아니며 때로는 침묵이 가장 올바른 대답일 수 있다는 점 유의. 반박시 당신의 말이 맞아요.